오늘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그 더운데도 불구하고 많이 찾아주신 그 금융기관 회원님, 그 상담기관 회원님, 그리고 특히 바쁘신 가운데 자리를 빛내주신 박삼수 부원장님, 정말 그 참여정부 시절에서 대통령 비서실 예결위원, 환경부 차관을 거쳐가지고 십팔 대, 이십 대 그 전반기까지 육 년여 동안 정무위원회에 몸담으시면서 저축은행 사태 해결, 보이스피싱 관리, 법규 제정, 그 서민금융 애로와 관련된 여러 가지 입법 활동을 해오셨습니다. 지금은 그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회에 소속해 계십니다만은 정말 서민들에 대해서 남다른 애착을 갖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금융감독원 그 권인원 부원장님, 금융소비자 그 보호를 위해서 그 애쓰시는 그 부원장님께서 직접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그 참여해 주시기로 하셨지만 시급한 국회 일정이 생겨가지고 참석하지 못하신 임경구 전문위원장님, 우리 연구원 정의원님 모두 빡빡한 일정에도 불구하고 서민들과 함께하는 마음으로 귀한 시간을 내주셨습니다. 우리 회원 여러분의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 연구원이 지난 몇 년간 그 서민금융과 관련한 다양한 주제를 다뤄오면서 제가 특별히 느꼈던 점은 서민들의 금융 애로를 상담하는 기능이 많이 부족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작년 말 실시한 그 설문조사에서도 한 해 동안 무려 사십만 명 이상이 대부업체에서조차 돈을 빌릴 수 없어가지고 사채 시장으로 내몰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발표된 이천십팔 년 하반기 대부업 실태 조사 결과를 보면 우리 그 예측이 빗나가지 않았다고 알고 있습니다. 대부업체 그 상반기 신용대출 규모는 일조 원가량 줄어들었고 반대로 그 담보대출은 비슷한 수준으로 증가했습니다. 이 작년 하반기에 감소한 일조 원, 그 이용자는 무려 십오만 명이나 됩니다. 십오만 명이 대부업체조차 대출을 못, 받지 못하고 우리는 과연 어디로 갔을지 심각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이분들이 우리가 설문조사한 결과로는 그 가족들한테 의지하는 비율이 한 절반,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신용의무라든가 개인회생을 통해서 해결하는 분들이 한 십오 퍼센트, 한 십오 퍼센트는 어, 사채시장으로 발길을 옮기는 것으로 조사가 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 한 해 동안 그 대부업체에서, 어, 대출을 받지 못하고 그, 그 대출, 그 대출 규모가 줄어드는 바람에 사채 시장으로 간 인구는 한 이십칠만 명 정도 추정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그 대부업체 대출도 받지 못하고 하는 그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정부에서는 여러 가지 서민금융 지원 상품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발표되겠지만 사금융 수익을 대환할 수 있는 대환 그 자금 상품도 곧 나오리라 생각됩니다. 아무리 좋은 상품이 나오더라도 결국은 그 상품들을 가지고 결국 이분들이 끝까지 일어설 수 있는가, 일어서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 해야 되는가를 우리는 심중히 고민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픈데 결국 어떤 병에 걸린지도 모르고, 모르고 예를 들어서 빨간 약만 발라줘가지고 낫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상담 업무를 그 상당히 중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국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외환위기 때 기업들을 살리기 위해서 엄청난 돈을 쏟아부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결국 가계 소비를 진작시켜서 기업들을 살린 아픈 경험이 있습니다. 지금은 반대가 되었습니다. 그 기업들을 가계 소비자들이 돈을 쓰고 싶어도 부채로 인해서 돈을 쓰지 못하는, 그래서 정부에서 아무리 많은 돈을 풀어도 옛날처럼 소비 진작이 안 돼서 결국은 어, 더 어려움에 닥치는 이런 상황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서민금융연구원은 두 가지를, 두 가지 엠오유를 체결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그 금융위에서 혁신기업으로 인정받은 한국금융솔루션과 아, 더불어서 우리 서민금융연구원, 한국 그 에프피에스이 그 재무 컨설팅 전담 그 회사 간에 삼자 간의 엠오유를 체결을 합니다. 그래서 한국금융 그 솔루션에서 대출 상품을 안내했는데 이분들이 정말 그 대부업체까지도 대출을 받지 못하는 어려움에 빠졌을 때 그냥 대출이 안 됩니다 하고 보내지 말고 이분들이 어, 서민금융 주치, 주치의를 통해서 상담을 하고 또 그 재무 컨설팅을 받아서 다시 재기할 수 있는 이런 그 구조를 만들기 위해서 삼자 간의 엠오유를 체결해서 어, 시행하려고 하고요. 또 하나는 그 하나 저, 저 금융권에서는 처음으로 하나 그 저축은행과 엠오유를 체결하려고 합니다. 하나저축은행에서 그 이자를 제대로 받지 못해서 어려우신 분들, 이런 분들을 대출 채권을 딴 데 판다든가 해서 이분들이 더 어렵게 가도 파산으로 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결국 이분들을 어, 하나저축은행의 지원으로 상담을 통해서 한 사람 한 사람 상담을 통해서 구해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분들이 결국은 그 개인 회생이라든가 개인 워크아웃을 통해서 다시 그 재기를 했을 때 결국은 개인도 재기를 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그 저축은행도 부실 금액이 더 줄일 수 있는 서로 윈윈하는 구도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아, 엠오유를 체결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그 저희들이 시범적으로 실시하는 이런 사업들이 결국은 하나의 부수시가 돼가지고 우리나라의 그 서민금융 이용자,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좀 그 구해내는 그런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보면 그 홍수가 졌을 때 산에서 흙이 밀려 내려옵니다. 그러면 그 산에, 산에 나무를 심는다든가 축대를 싼다든가 해서 그 흙이 밀려나지 못하도록 해야 되거든요. 지금 하는 그 우리 대-, 정책들은 대부분 길거리에 버려진, 길거리에 떠밀려온 흙을 치우는 데만 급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장기적으로 여기에 그 정말 이 도로에 흙이 떠밀어지지 않도록 할 수 있는 그 재무 컨설팅이라든가 채무 상담 이런 기능을 민간 기구들이 협약을 체결해서 어 우리 정부에서 하고 있는 서민, 아니, 신용회복위원회와 함께 발을 합쳐가지고 같이 노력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어, 여러분들 그 해외 사례도 많이 그 들어보실 것이고 또 상담을 통해서 일어나시는 분들의 그 간절한 그 소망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목소리를 다 듣고 해결책을 찾아보는데 그 지혜를 모아보고자 합니다. 그런 정말 그 지금까지 살면서 대중의 지혜, 누가 이천 년도에 저한테 선물해 준 책이 있는데 대중의 지혜라는 책이 있었습니다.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 자기 머리에서 뭘 짜놓으려 해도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러 사람들 같이 소통하다 보면 열 명 중에 한 사람, 그분이 좋은 아이디어를 냈을 때 그게 정책에 실현됐을 때 정말 우리가 좋은 제도를 창안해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보이스피싱 현직에 있을 때 보이스피싱 업무를 담당하면서 가장 먼저 했던 일이 이 은행연합회 이 회관에서 이 자리에서 제가 했던 일이 보이스피싱 사기범들을 불러가지고 상담했던 일입니다. 하루 종일 도시락 갖다 놓고 사기를 어떻게 쳤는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제 그 손 씻고 나왔으니까 다 얘기해보소 하면서 해결책을 제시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는 정말 서민금융 이용, 이용자를 생각하고 좋은 대책을 제시하기 위해서는 그 서민금융 이용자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한 대책을 만드는 데 주력을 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아침 정말 그 행사를 주관하면서 비는 오지 않을까, 뭐 물론 장기 일기예보는 봤습니다만은 혹시 걱정이 돼서 다섯 시에 문을 열고 나와보니 좋은 메시지가 와 있었습니다.
덕풀, 덕풀고 필유리, 덕풀고 필유리 몇 번 읽어봤습니다. 덕이 있는 자 외롭지 않고 반드시 이웃이, 이웃이 있다고 합니다. 덕불고 필유리. 저는 몇 번인가 다짐하면서 정말 저 또한 우리 서민금융연구원 모두가 정말 이런 그 덕을 베풀고 많은 이웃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그 멋진 그 조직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